안녕, 화니에요. 이번 시간은 남자의 옷발 아니죠, 남자의 머리빨 아니죠, 남자의 화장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요즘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분들 못지않게 화장도 많이 하고 다니시는데요. 저도 화장을 안 하면은 슈퍼도 못 갈 만큼, 아니 화장 중독자예요, 중독자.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간은 남자의 화장빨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고 파헤쳐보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? 뿅! 제 쌩얼이에요. 깜짝 놀랐죠? <laughs> 저도 놀래요, 맨날 아침마다. 크커 크커. 저 여기 쌩얼을 보면 이 볼따구 있는 데가 되게 뻘개요. 뻘겋고 이게 안경 라인 있잖아요. 거기가 탄 것처럼 여기 요렇게 뻘겋고 또 요쪽에 팔자주름 있는데 여기만 놔두고 또 뻘게. 그래가지고 되게 막 팔자주름도 이렇게 선명해 보이고 그래서 되게 싫어하거든요. 그럼 여러분들한테 화장빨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굴을 반으로 나눌 거예요. 이쪽 얼굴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첫 번째, 슈퍼 갈 때. 슈퍼 갈 때는 바로 이 CC크림. 이 CC크림을 지금 반쪽 얼굴만 할 거니까 한 반 정도만 누를게요. 한 요 정도. 저는 CC크림 바를 때 이렇게 조금씩 찍어가지고 얼굴에 톡톡톡 나눠서 발라줘요. 그 다음에 이걸 바를 때는 퍼프를 사용할 건데요. 퍼프를 사용할 때는 이 퍼프에 미스트를 엄청 이빠이 뿌려줘요. 여기 물방울들 보여요? 이 물방울들이 이렇게 촉촉촉촉 살아있을 때 제 얼굴을 이 물방울들로 도도도독 때려줍니다. 신나게. 이렇게 하면 슈퍼 메이크업이 끝나요. 짜란! 얼굴을 보면은 모공도 많이 좀 가려졌고 얼굴 붉은기도 많이 잡혔어요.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냥 진짜 집 앞에 한 3m 나갈 때만 이렇게 하고 나가고요. 한 4m부터 나가면 여기서 2단계로 넘어갑니다. 2단계는 바로 비비 쿠션입니다. 이거는 조금 남아있는 붉은기도 확실하게 잡아주고 제 피부가 원래 좋은 피부처럼 보이게 만드는 단계입니다. 그럼 발라볼까요?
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더 붉은기가 많이 잡혔죠. 얼굴도 뭔가 좀 쫀득쫀득해 보이고 원래 내 피부 같아요. 저 화장하는 거 걸린 적이 없어요. 이렇게 하면 2단계가 끝났습니다. 이제 집 밖으로 한 100m 정도는, 버스 타러 정도는 갈 수 있어요. 이제 2단계를 마쳤으니까 3단계로 넘어가 볼까요? 3단계는 이제 집 밖으로 100m를 넘어서 친구나 여자친구를 만나러 갈 때 하는 화장인데요. 별로 크게 추가되는 거 없어요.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를 주는 거죠. 바로 눈썹과 섹시한 입술입니다. 눈썹은 제가 막 잘 그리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머리 색깔에 맞춰서 색만 바꿔주고 있어요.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이 제일 제 머리 색깔에 맞아가지고 이 제품 사용하고 있어요. 저희 집이 조명이 어두워요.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뭣도 모르고 조명이 어두우니까 이게 분명히 그렸는데 눈썹 색깔이 안 나온 거야. 그래서 계속 칠했죠. 그러니까 반통을 쓴 것 같아 그날. 눈썹이 떡이 져가지고 붙었어, 왁스 바른 것처럼. 그런 날이 있었기 때문에 또 지금은 또 이렇게 살살 바를 수 있는 funny가 된 거겠죠. 어허. 이렇게 살살만 발라줘도 벌써 눈썹 색깔이랑 맞고 여기랑 보면은 벌써 이미지가 확 달라 보여요. 눈썹을 눈썹 털에만 살살 발라줬는데도 색깔이 이렇게 바로 확 나와요. 그리고 다음은 입술입니다. 입술 바를 때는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요. 제 입술은 조금 보라색이에요. 시체색. 방금 깨어난 듯한. 이 제품이 립스틱은 아니에요. 립밤인데 시뻘개요. 이 색깔이 시뻘개가지고 제 보라색 시체색 이 입술을 조금 더 생기 있게 살아있는 듯한 그런 뽀뽀를 부르는 입술. 이거를 바를 때는 전부 다 발라버리면 아우 뭐라 그래야지? 좀 지져먹은 듯한? 진짜? 이렇게 거기에서 살짝 영향을 이렇게 발라줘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여기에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막 비벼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입술인 것 마냥 탱탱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3단계, 집 밖으로 100m 이상을 나와서 친구나 여자친구를 만나러 갈 때 메이크업은 끝났어요. 4단계, 촬영할 때 하는 메이크업. 저는 촬영할 때는 조금 더 진하게 화장해줘요. 그래서 사용하는 게 바로 컨실러입니다. 이것도 CC크림이와 마찬가지로 손등에 조금 짜줍니다. 조금. 그리고 이 손등에 짠 컨실러를 얼굴에 아직 남아있는 붉은기 윗부분 혹은 여기 트러블 나있는 부분들, 이 부분들만 찍어서 발라줘요. 그러니까 이 퍼프로 얼굴을 또 두들겨 줄게요.
마지막 4단계 촬영할 때 메이크업까지 끝났습니다. 얼굴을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. 오늘 이렇게 남자의 화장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오늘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까요? 뿅!